인류가 지구상에서 생활할 수 있는 공간보다 생활할 수 없는 공간이 압도적으로 더 많습니다. 우리는 물고기와 달리 아가미가 없기 때문에 육지에서만 살 수 있는데 안타깝게도 지구 표면의 약 70%가 바다이기 때문입니다. 지구에서 가장 깊은 바다로 알려진 마리아나 해구의 깊이는 약 11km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깊은 바다를 탐험하는 것은 우주로 나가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미국의 탐험가 빅터 베스코보가 해저 1927m까지 내려간 것이 가장 깊은 기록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그 기록이 달성된 것은 2019년입니다. 아폴로 11호가 인류 최초로 달 착륙에 성공한 것보다 정확히 50년이 지난 뒤의 일이었습니다. 바다는 인류에게 공포와 경이로움 그 자체인 동시에 도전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바다는 가늠할 수 없을 만큼의 막대한 식량 자원과 지하 자원으로 넘쳐나는 곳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바다를 미래 인류의 주거 공간으로 활용하기 위한 인류의 도전이 대한민국의 바다를 접한 세계 광역시를 중심으로 점차 현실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엔이 추진하고 있는 세계 최초 해상도시 프로젝트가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조만간 부산 앞바다에서 그 모습을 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부산광역시와 유엔 해비타트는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 삶의 터전을 잃게 될 수 있는 24억 난민을 돕기 위해 오는 2030년을 목표로 일명 현대판 노아의 방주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18일 해상도시 시범 모델 건설 양해각서가 체결되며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해상도시 계획이 가시화된 사례로 평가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심지어 해수면 아래에 도시를 만드는 계획도 머지않아 실행에 옮겨질 전망인데요. 해양수산부는 당장 내년부터 해양공간 창출 활용 1단계 사업을 통해 오는 2026년까지 수심 50m 공간에 최장 4주간 사람이 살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고 2031년까지 2단계 사업을 거쳐 수심 200m에서 77일간 머물 수 있는 기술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 7월 미래형 해양연구시설 심포지엄에 참석한 송철호 울산광역시장은 혁신적인 해양신산업 기술 개발을 위해 해저도시 건설에 도전하겠다는 포부를 밝힌 바 있습니다. 울산광역시는 실제로 한국해양과학기술원, 한국해양대학교와 공동으로 해저도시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다른 해양도시 인천광역시도 해저도시 건설을 위한 움직임에 나섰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항만시설인 인천 내항은 노후화로 인해 2023년 착공을 목표로 항만 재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약 180만 제곱미터의 해수면 부지에 해저 도시를 건설하는 겁니다. 지난 8월 한 민간 기업이 인천 내항을 최첨단 해저도시로 개발하겠다는 계획을 인천항만공사에 전달한 사실이 공개됐는데요. 해저도시 개발 계획이 반영되고 해양수산부가 승인하면 2026년경 인천 해저도시의 실체가 드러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인천 해저도시 개발 계획은 12월 21일 한국스마트해양학회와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이 개최한 심포지엄에서도 발표됐습니다. 임현택 한국스마트해양학회장은 해저 3, 4층, 해상 4, 5층 규모의 스마트 빌딩 20여 개와 이들을 잇는 해상 해저 통로를 이용해 주거와 쇼핑 등 경제 문화 활동이 가능한 해저도시 건설을 제안하기도 했는데요. 임 회장에 따르면 해저도시 건설로 인해 연간 3,224만 명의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고 18조 원 규모의 경제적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는 의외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불과 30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전 국민이 휴대전화를 들고 다니는 모습은 상상할 수 없었고, 그 휴대전화로 사진을 주고받거나 인터넷을 하고 은행 거래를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우리 인류가 앞으로 30년 뒤에 바닷속에서 생활하는 모습이 현실이 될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21세기 해양 강국으로 급부상한 대한민국이 일본의 오션 스파이럴 프로젝트보다 한 발 앞서 세계 최초의 해저 도시를 건설하는 주인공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